너희 무슨 대회 나가?
어? 신문부장?
그런 게 있었으면 나한테 말했어야지. 누구랑 붙는 건데?
시저스쿨이랑 붙는 것 같은데?
시저스쿨? 만만치 않겠는걸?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과거에도 교장 선생님은 시저스쿨과 달리기 대회를 하셨었거든. 그때도 우리 신문부가 취재를 했었으니까. 시저스쿨에 패배한 후로 우리 육상부장이 시저스쿨로 전학을 갔어.
에?
거기서 무서운 실력자로 성장했다고 해. 그러니까 방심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. 그때부터 지금까지 시저스쿨 육상부는 단 한 번도 패배한 적이 없다고.